안녕하세요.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조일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어, 전 여친의 꿈을 꾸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예, 헤어지고 나서 이제 여자친구 문제 때문에 많이 힘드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예, 조금이라도, 예, 희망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한번, 어, 만들어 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전 여친 꿈 왜 꾸는 걸까요? 예, 이미 주변 사람들한테 다 잊었다고 했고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자꾸 물어보면 아, 잊었다라고 다들 얘기하실 거예요. 근데 한편으로는 전 여자친구에 대한 정말 일 퍼센트의 미련, 그리고 아쉬움, 그리고 전 여자친구가 푸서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이거나 새로운 썸남이나 이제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나보다 더 키도 크고 잘생기고 능력도 좋아 보이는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아직 못 잊었다는 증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여자친구가 나한테 모질게 했어도 상처를 줬어도 분명 그 사람한테 내가 좋았던 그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 감정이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설령 나는 그 사람을 염탐한 적도 없고, 어, 매달렸거나 잡았던 이후에 깨끗이 잊어서 지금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있다고 해도 지금 만나는 사람에 대한 어떤 확신이 백 퍼센트 없는 거고 전 여자친구에 대한 미련이 정말 감정이 남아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계속 그 사람이 꿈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물론 현실적에서, 현실적인 부분에선 뭐 결혼을 하셨는데 전 여친이 또 꿈에 나왔다. 그거는 사실 지금 이 결혼 생활에 대한 어떤 뭐 불안함 그런 부분을 떠나서 전 여친이라는 사람이 아직 내 그 감정에, 내 삶에서 완전히 잊혀지지 않을 정도로 항상 남아있다는 그런 증거예요. 예. 그러니 내 인생에서 그래도 조금은, 어, 정말 소중한 사람? 어, 중요한 사람? 어, 그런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자친구에 대한 꿈을 꿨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일단 감정이 아마 여러 가지로 나눠질 텐데 대표적인 감정이 그리움입니다. 아, 나 연락해보고 싶다. 한번 찾아가 보고 싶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현재 골든타임 존인지 단기적 존인지 아니면 장기적 존인지를 봐야 돼요. 그리고 처음 이별인지 여러 번 이별인지, 이별하고 나서 매달리기, 매달린 적이 있는지, 매달렸다면 매듭 문자를, 어, 보냈는지, 아니면 헤어지고 나서 지금 시기가 어느 정도 흘렀는지, 이런 전체적인 과정을 다 검토해서 내가 연락을 해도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이 부분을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너무 그립다는 이유로 상대방한테 뭐 이렇게 연락 바로 하고 그러면 그게 뭐 자연스럽게 돌발이 되겠죠. 예. 돌발적인 행동은 재회 확률상 높지 않습니다. 예. 최대한 이성적으로 잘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내가 접근했을 때 그때 아마 확률이 높을 거예요. 예. 그리고 꿈을 꿨는데, 아, 이 사람에게 연락을 해야 되는 건가? 이 사람이 왜 내 꿈에 나왔지? 나는 다 잊고 있고 지금 새로운 여자친구도 있고 잘 살고 있는데 왜 이런 어, 아리송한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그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시간을 가져보시는 걸 추천해요. 예. 며칠 더 생각을 해보고 그래도 계속 신경이 쓰이고 계속 뭔가 미련이 남고 뭔가 그 사람한테 어떤 좀 말을 듣고 싶고 결과를 알고 싶고 확인해보고 싶고 그런 마음이 계속 더 심해지고 반복된다. 그러면은 뭐 전체적인 상황을 다 따져서 어 내가 연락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그때 가서 검토를 하는 게 맞겠죠. 어쨌든 많이 그립다면 어 접근하거나 기다리는 게 맞고, 뒤숭숭하고 아리송하다면 시간을 가져보는 걸 추천합니다. 결론적으로 욱하는 마음에 흥분된 어떤 마음에 높아진 텐션 때문에 예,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전 여친 꿈꾸고 재회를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일 중요한 건 어, 선연락을 받으시는 게 제일 좋죠. 어, 어쨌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전 여자친구한테 분명히 매달렸을 거예요. 매달렸다는 거는 이미 내가 보여줄 수 있는 펜 다 썼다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 내가 아무런 여지가 느껴지지 않는데 상대방한테 접근한다는 거는 사실 뭐 안 봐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상이 가는 거죠. 사실 의뢰를 하거나 뭐 상담을 받지 않으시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사실 크게 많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푸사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내가 조금 달라진 모습 같은 거 보여줄 수 있는데, 이것도 차단이 됐다면 사실 이것도 차단이 됐다면 사실 그것도 답이 없는 거죠. 예. 뭐 올려도 보지 못하니까요. 예. 그럴 경우에는 뭐 일반인 분들에서 정말 재회를 하고 싶다면 어, 내가 이거는 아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매듭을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아직 매듭을 짓지 않았다. 그러면 탈퇴하고 재가입해서 새로운 아이디를 생성하든지, 아니면 통신사에 연락을 해서 듀얼 넘버를 만들어서 새로운 계정으로 보내든지, 다른 번호는 보내지 마세요. 예. 카톡은 다른 계정으로 보내면 다른 문자로 보내는 것보다는 조금 더 반감이 덜해요. 예. 그래서 매듭 문자를 보내고 적정 시기, 뭐 구정이나 뭐 추석이나 아니면 그 사람의 뭐, 뭐 생일이라든지 이런 상황에서 간단한 부담 안 되는 안부 연락, 예, 그 정도 정도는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재회라는 게 사실 굉장히 사람들이 이, 잘 모르는 부분 중 하나가 무조건 다시 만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재회는 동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설득해서 만나거나 내가 매달려서 의리돼서 만나는 재회는 의미가 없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는 남성분들이 어, 정말 잘해보고 싶다면 건강하게 동등하게 재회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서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고부티비 조일형이었고, 저는 네이버에서 사랑은 고백에서부터라는 카페를 십일 년 동안 운영하고 있고요. 네이버 카페에 가보시면은 지난 십일 년간 성공사례 상담후기가 이십오만 개 정도 됩니다. 어, 가입하시면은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예, 거기 가셔서 뭐 여러 가지 칼럼이나 이런 것들 등업하면 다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어, 정보가 필요하시면 지금 당장 네이버로 가, 네이버 카페로 가보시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가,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저한테 조금이나마 힘이 될 것 같아요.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사고부 햇님들 안녕.